어느 구름에서 비가 내릴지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구름이 모이고 머문 곳엔 언젠가 반드시 비가 내립니다. 우리 삶도 그렇습니다. 지금의 말, 지금의 마음, 지금의 행동이 보이지 않는 인연이 되어 결과로 되돌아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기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 선을 행한 이는 그 행위가 그를 따라가며 그림자가 몸을 따르듯 떠나지 않는다. 지금의 내가 품은 마음이 언제 어떤 모양의 비가 되어 내 삶에 내릴지 조용히 돌아볼 시간입니다. 잠시 멈춰 마음을 쉬어가세요. 여기는 당신의 깊은 쉼입니다. 작은 쉼이 필요할 때 언제든 다시 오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의 자리를 남겨주세요.